네, 안녕하세요. 단타왕입니다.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네, 십이월 십구일이요. 오늘 시장, 양시장 밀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시장이 밀리는지 어쩐지 절대 모르겠어요. 어제 여러분들 강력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코위버 어떻게 됐나요? 그냥 장대양봉을 시원하게 말아 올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구간이에요. 말 그대로 시세 폭발. 이런 종목들만 여러분들 따라 하시면 된다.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에이아이 양자 컴퓨터 자율주행, 뭐 드론 재건, 경협주 이런 것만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 트럼프 이 기 관련된 종목들만 잘 따라 하시면 수익이 알아서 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쉬고 있으니 그냥 따라서 저 따라서 매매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장이 쉬어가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지금 시장이 쉬는 이유, 내년에 에프오엠씨가 끝났죠. 내년에 분기마다 한 번씩은 그래도 금리 인하를 해줄 줄 알았는데 어 이걸 웬일? 두 번 정도밖에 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시장이 지금 투자자들이 얼어붙은 모습인데, 이건 여러분들 뚜껑 열어보면 또 몰라요. 트럼프 아시겠지만 이 직전에 금리 이야기를 할 때 자기가 조정을 하겠다 라고까지 여러분들 이야기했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부담감을 가지실 필요 없이 우리는 그냥 우리 할 거 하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그렇다 그래서 여러분들 트럼프 임기가 시작이 안 되나요? 아니잖아요. 딱 한 달 남았습니다. 한 달. 이제 에이아이나 양자 컴퓨터, 드론, 지금 재건이나 이런 것들 잘 가던 것들 오늘 쉬어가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오히려 지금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 매수의 적기를 노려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여러분들 놓치면 절대 절대 잡을 수 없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원금 복구 여러분들 하시고 싶으신 게 우선 아니에요? 단타. 지금은 여러분들 시장이 추세적인 하락 구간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추세적인 하락. 맞잖아요. 계속적으로 제가 추세대 그려드렸던 그 흐름에 맞춰서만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면 이 추세를 이겨내려면 어떻게? 대형주를 매매해야 되나요? 아니죠. 중소형주로 접근을 해야 돼요. 왜죠? 외국인 수급이 지금 말라 있잖아요. 외국인 수급이 여러분들 말라 있습니다. 그럼 이 외국인 수급을 뚫으려면 누굴 이용해야 돼? 기관 수급을? 아니죠. 개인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하셔야 돼요. 그 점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위버는 이십 퍼센트 이상 시세가 폭발이 됐어요. 여기 써야겠네요. 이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 시세가 말 그대로 폭발이 됐습니다. 어제 말씀드리고 오늘 바로 날라갔어요.
자, 그 다음 종목 뭐다? 태성이라는 종목 아직 움직임이 없죠. 여러분들 지금도 기회, 저 종목 갈 때까지 다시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이제부터는. 자, 이만 팔천 원 관련해서 유리기판 관련주 체크하시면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 세 번째 종목은 뭐다? 자율주행 관련해서 라이콤 체크하자. 라이콤 삼천삼백팔십 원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삼천삼백팔십 원 지금 자리 지나고 있으니까 여기 돌파 자리만 여러분들 노리면 된다. 수렴형 나오고 있고 돌파만 하면은 시원하게 여러분들께 수익을 좀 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 점을 좀 기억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제 말씀을 따라서 어제 코위버 매수하셨던 분들 추 수익 축하드리고 축하드리고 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이 수익률 꿈이 아니에요. 지금 트럼프 관련주 다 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이 쉬어지니까 할인가 바겐세일 중입니다. 지금 자리에서 바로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수익 충분히 낼 수 있으니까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이삼구 오삼육오 번으로 숫자 일 발송해 주시면 종목 관련해서 제가 힌트 또 드릴 테니까 목표가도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끝난 거 아니에요. 이제 시작입니다. 추가적인 코위버 목표 매수 가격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단타왕이었습니다. 성공투자하세요.